자, 어디 운전을 잘 하시나 보자.
아우 씨, 큰일 났네.
뭘 큰일 나. 자, 사이드 저기 벨트 채우고
어, 지금.
된 것 같아?
응.
이제 왼쪽 이제 자, 브레이크 밟고.
응? 브레이크 먼저 밟고 얘 내리고.
그렇지. 사이드 내리고 살짝 당기면서 요걸 눌러.
내릴 때는 누르면서, 누르면서.
누르면서 당기는 거야?
살짝 당기면서 눌러. 그렇지. 그렇지.
얘도 못하겠네.
그 다음 D.
D.
주행으로 바꾸고.
오.
됐어?
네, 됐어요.
그 다음에 왼쪽 깜빡이 넣고 내려.
잠깐만.
쾅 내려. 됐어.
됐고.
꺼졌잖아, 다시. 얘 왜 켜졌지?
그게 뭐죠?
어디 문 둘 닫혔나?
이건가? 나 세게 닫았는데?
얘 왜 켜져 있어?
아, 그거? 아, 얘 원래 자동이에요. 서면은 불 켜지고, 예.
서도 켜져? 가봐, 그럼. 일단 놔두고, 왜 켜지지? 꺼져 있던 정상인데?
음량 0.
가서 봐. 불 들어와 있는 거 없지? 빨간 거. 됐어. 가.
차가 계속 오는데?
좀 이따가.
이제 가도 될 것 같아.
됐어, 이제 가도 돼.
차 계속 오는데?
가도 돼, 이제. 계속 와, 아직도?
네.
저거 마저 보내고 가자, 요번에.
응.
이제 가도 돼.
됐어, 가. 악셀 타. 악셀, 악셀. 오케이. 전진, 전진.
뭐지, 이거?
뭐야? 오른쪽에 세워. 뭐가, 더, 좀 더, 좀 더. 뭐가 지금 잘못됐잖아, 지금.
그러니까요.
스톱! 스톱! 됐어? 뭐가 잘못됐어? 그래서 뭐지? 이거 불 켜져 있는 게 지금 수상하다니까?
뭐지? 이거 벨트.
어?
벨트.
벨트 안 켜진 거야?
이 벨트도 지금 눌러왔는데?
뭐야?
아, 형부가 지금 벨트를 빼서 그렇구나.
아, 내가 풀어서 그런 거고. 이건 됐고.
응.
이게 왜 켜져 있는 거지?
소리도 나잖아.
응, 소리도 나.
뭐야? 뭐야?
모르겠어. 뭐 때문에 그런지.
드라이브 됐고. 이유가 없는데? 응?
또 브레이크 밟고 있어.
잠깐, 일단 파킹으로 바꿔.
이걸 파크로?
비상등 켜고. 왜 그러지? 내려, 이제 가만있어 봐. 왜 그래? 뭐야?
응? 얘 왜 불이 켜져 있는 거야?
이거 뭐 상관 안 하셔도 되지 않나?
응?
서가지고 자동으로 하는 것 같은데.
응. 이상한데? 다시 한번 가봐, 그래. 이상한데? 응.
브레이크 먼저 밟고.
브레이크 밟고, 당기면서, 됐고, 뒤로 놓고, 왼쪽 깜빡이 켜고, 됐어, 가봐.
네. 내리고.
왼쪽으로 핸들 돌리면서 악셀레타, 차 오나 보고, 됐어, 가. 오케이, 살살. 이거 켜고 가면 됐다. 가, 전진. 악셀레타 쭉 밟아.
이거 또 이래.
이거 봐.
응.
뭐 잘못했지, 지금.
네, 뭐 잘못해서 어떡하지, 이거?
오른쪽에 대야 되겠는데 뭘?
어? 됐어, 됐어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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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왜 이러네?
뭐가 이유가 있어, 잠깐. 자, 사이드 채우고, 파킹으로 바꾸고, 잠깐 내려봐.
이거
왜 그러는 거야? 문 열고? 문 좀 열어줘.
차,
잠겼어.
차 오는 거 조심하고.
왜 이래?
그러니까. 나 모르겠어. <laughs> 브레이크.
왜 그러냐? 문이 덜 닫혔었나?
문 다시 닫고.
차가 계속 와.
차 계속 와?
아, 차가 많네.
차가 왜 이렇게 많아, 이게?
우리 나와도 될 것 같아.
나와봐. 뭐야? 너 삑 했지? 다시 가봐.
다시?
응, 다시 가봐. 이상한데? 그거밖에 이유가 없는데?
아, 내가 어디.
왜 그래? 응.
차가 쌩쌩 달리고. 브레이크 밟고.
차 없어 뒤에.
응. 뒤에다 쭉 내려. 됐어. 가봐. 가. 전진. 이상 없지?
응.
그래.
브레이크인가, 이거 둘 다 쳤나 보다.
덜 다쳤었나봐, 문이.
이제 깜빡이.
됐어, 됐어, 됐어.
브레이크 밟아야 되잖아.
좀 더 가. 더 가, 더 가, 더 가, 더 가. 됐어. 살살 이제 발 얹어놓고, 좀 더 가도 돼. 더 가도 돼요. 더 가도 돼요. 더 가도 돼요. 스톱. 됐어.
아유, 브레이크 감도 잘 못 잡겠네, 진짜.
그렇게.
이제 깜빡이 꺼도 되지 않?
아니, 이거 켜놔. 지금 너무 느리게 갈 거니까.
아.
괜찮아. 이거 상관없어. 응. 그럼 알아서들 다 피해가. 응. 됐어.
저게 안 보여, 언니.
가.
됐어?
전진.
다 이러고 배우는 거요.
음.
알아서 피해가라고 그래. 비상등 켜고. 급하면 이거 눌러. 네가 알아서 피해가. <laughs> 난 못 가. 그래. 오른쪽으로 조금 더 핸들 조금 더 감고 됐어. 그렇지. 악셀. 조금 더 과감하게 해도 돼.
아니, 저 아직 감이 안 와가지고 천천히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? 그럼 천천히 다녀. 비상등 켜고 이러고 다니면 돼. 브레이크 안 밟고 다 대고 그냥 쭉 핸들 돌려. 그렇지. 그렇지. 조금 더 밟아도 돼. 악셀. 직진이다. 쭉 밟고 쭉 밟아봐. 느낌 살게. 그렇지. 잘 간다.
무서워.
뭘 무서워, 무섭게. 그거 봐, 잘 가잖아. 얼마나 말을 잘 들어.
무서워.
뭘 무서워. 언제든지 잘 사는, 이렇게 말 잘 듣는 말이 어딨어.
그러게 말이야.
응? 조심하고 저거 튀어나온다. 잉?
저 왼쪽으로요?
왼쪽으로 붙어.
깜빡이 켜고?
왼쪽 깜빡 끼고, 그렇지. 속도 살짝 줄이고, 브레이크, 브레이크. 그렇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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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지. 그렇지. 이렇게 들어오는 거야. 그럼, Good.
응?
좀, 저, 옆차 따라해.
왼쪽으로?
응.
응.
조금 더 가.
조금 더 가도 돼.
뜨거?
누가 뭐라고 안 해. 괜찮아.
됐나?
응.
더워?
<laughs> 그래, 됐어. 그렇게 하는 거야.
완전 얼음이야, 얼음.
니들 까불지 마. 뒤져. 그러면서.
내가 무서워, 나.
<laughs> 이제 신호 잘 보고. 비상등 키면 천하무적이야. 괜찮아. 뭐라고 그랬죠? 운전 배우고 있다는데.
다쳐서 우는 거지.
그래. 너들은 안 배웠어?
그리고 이걸로 알바해. 연수 <laughs> 알바.
<laughs> 아, 그럴까?
어. 등록해놓고 주말에 가끔씩 연수하시는 게 있지.
<laughs> 운전 잘하는데 뭐. 금방 하겠구만. 됐어, 간다. 그럼 핸들 오른쪽 살짝 오른쪽. 아니, 아니야, 오른쪽.
어머!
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?
저쪽으로 갈 거야.
아, 그쪽으로 갈 거예요? 아.
저쪽, 절로 가. 쟤네들 지금 직진, 직진, 직진.
직진이야, 우리? 아, 어떻게.
좋아.
가, 가. 악셀 타. 오케이. 그렇지.
나는 왼쪽인 줄 알았는데.
여기, 여기. 우회전. 조심해서. 됐어. 조금 더, 조금 더 감고. 됐어, 이제. 쭉 가. 오른쪽으로 살짝 비켜줘.
오른쪽으로?
비켜줘, 딴 차 가게.
쓰라는 얘기예요?
됐어, 가, 그냥. 어차피 방지턱이라 잘 못 가.
왼쪽으로 더.
왼쪽.
차 왼쪽으로, 왼쪽으로.
응.
됐어. 전진. 핸들은 그대로. 쭉 가. 뒤에 오던 차 어디 갔냐? 없어졌다.
<laughs> 나 때문에 피해가는 거야.
알아서 피해가는 거지 뭐. <laughs> 오케이.
나 20km 밟고 있어.
그래, 그래. 아, 상관없어. 20km로 가든 뭐 빵빵거리든 뭐 비상등 켜놨잖아. 니들이 알아서 가 그러는 거요. 오케이.
아니, 방지턱 이게 잘 안 되는데.
자, 왼쪽으로 더, 왼쪽으로 더. 너무 붙었어.
아, 그래, 쫓아가고 지금.
됐어. 됐어, 됐어. 잘 나왔어. 원래 정상으로 그렇게 가는 거야. 근데
아,
악셀레타. <laughs> 왼쪽으로.
아, 지금 저 차가 뛰어가네.
됐어. 에헤이, 그씨.
저기 뭐야. 추월 금지인데, 이거?
그니까. 왼쪽으로 더. 브레이크. 브레이크, 브레이크. 됐어. 됐어. 천천히 돌아. 핸들 더 꺾고. 다시 피고. 다시 꺾고.
다시 보고요?
됐어, 됐어, 됐어. 됐어, 그대로. 그렇지. 쭉 가. 그럼 저렇게 소리 없이 알아서 비상등 켜놨으니까 알아서 피해가면 되는 거거든. 괜히 빵빵거리고 뭐, 유세를 떨고 지랄이여.
방지턱 맞네.
쭉 가. 저거 봐. 또 지랄이야. 신경 쓰지 마, 괜찮아. 초보라고 지금 저기, 그냥 지랄하는 거야. 신경 쓰지 마. 브레이크. 됐어. 오케이.
이거 예전에 이거 잘했는데. 이제 감 다 잃어가지고 이거 하나도 못하네, 이제. <laughs> 방지턱 아주 스무스하게 잘 넘겼는데.
차선 중앙 타고 다녀.
아, 차선이 지금 중앙이 아닌 거야, 지금?
약간 오른쪽으로 지금 붙었어. 근데 괜찮아, 이렇게 다녀도. 오른쪽에 닿지만 않으면 돼. 백미러 보면서 오른쪽 차선을 얼마나 밟았는지 보면서 다니고 쭉 밟아.
방지턱 또 했어.
선만 안 넘어가면 돼. 쭉 밟아. 이제 속도 내시고. 그렇지. 가끔 이제 내 차가 어디쯤 있나 한 번씩 확인하고, 그리고 쭉 가면 돼.
또 쭉 밟고.
아, 이게 되게 힘드네, 이것도.
그렇지?
<laughs> 직진만 하는데도 힘드네, 이거.
살살. 됐어. 그렇지. 또 살짝 죽였다가 리듬 타고 놓고, 그렇지, 악셀. 다시 살짝 죽였다가 풀고 악셀.
추월하는 거야?
추월한다고.
추월.
아, 지가 추월할 거니까 튀어나오지 마라. 그런 의미로 받아들여. 잉?
나 이 속도로 간다.
<laughs> 난 이렇게 갈 거니까 니들이 알아서 피해가. 잘 가네. 됐네 이제.
아, 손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.
긴장을 풀어.
긴장돼가지고.
긴장을 풀어. 괜찮아. 그러니까 이게 익숙해지면 아무것도 아니야 진짜로.
응.
잘 가네. 됐어.
40km.
아, 괜찮아. 원래 여기 50km야. 50km. 여기 50km야 원래? 50인가 40인가 그럴 거야. 이거 원래 제한속도.
계속 직진이 되네.
됐어. 여기 이제 살살 조심해서 다녀야 돼. 사람도 나올 수도 있고 차 불법 유턴하는 애들도 있을 거고. 살살 가면 돼. 아까처럼. 넘으면 악셀.
아, 이게 저기 앞에가 안 보이네.
뭐가?
길이 볼록해가지고 시야가 안 보여.
야, 여기서 남산 타워가 또렷이 보이네.
볼 여유도 없네.
그치?
<laughs> 옆에 저기도 못 보겠어.
아, 원래 처음엔 다 그래. 이제 감이 익어야 돼.
좌우 저것도 못 보겠어. 백미러도 못 보겠어.
그때 백미러를 자꾸 보는,
오른쪽이 좀 쏠렸죠?
그치. 잘 가는 거야. 됐어. 혼자 다녀도 되겠네.
안 돼, 안 되네. <laughs> 내가 나를 못 믿어.
<laughs> 뭘 못 믿어. <laughs> 니들이 피해가. 그러면 그래. 비상등 딱 켜놓고. 뭘 걱정이야.
아, 진짜 대단하다, 진짜. 운전 처음에 이렇게 그 무대뽀로 다니는 사람 대단한 것 같아. 저거 가도 되는 거죠?
무대뽀로 하는 거야, 원래. 살살. 그렇지. 악셀.
아, 어깨도 아파.
아, 이제 차도 없네, 이제. 여긴 쭉 밟아봐.
어깨도 아파.
자, 까치가 먼저 가나.
왜 까치 치는 거 아니야?
뛰어가네. <laughs> 까치가.
<laughs> 별거 없어, 운전. 자전거 배우는 거랑 뭐가 달라, 이게. 자전거는 힘이라도 들지, 얘는 힘도 안 들어.
그치, 그치.
쟤는 저기 저 점멸등인 거예요, 얘는? 사람이 안 다녀서.
줄이고, 자, 다시 악셀. 주차 연습을 어디서 시켜줘야 되는데 시켜줄 데가 없네.
50km네, 어차피.
그래, 어차피 50km야.
빨리 달리면 안 되네.
50으로는 가. <laughs>
<laughs> 딱 50했어.
딱 50으로 가면 돼. 잘하고 있구만. 아, 누가 지랄하면 씨, 너 속도계도 안 보냐? <laughs> 자, 브레이크.
이거
그렇지, 놓고, 그렇지. 괜찮아.
브레이크 밟는
차가 묵직하구나, 이거.
게 1m 정도.
약 400m 앞 50km 고정형 이동식 단속 지점입니다.
아이고, 속도가 이렇게 그러니까.
어휴, 50 넘었네. 괜찮아. 자, 카메라 단속. 저기.
왜 속도가 안 줄지?
응?
속도가 안 줄어.
괜찮아, 괜찮아. 가, 그냥.
속도를 좀 줄이려고 하는데.
빈 깡통이구나. 카메라 없어, 저거. 자,
브레이크 밟아야 줄지.
브레이크 밟았어.
됐어.
밟았는데도 안 줄여가지고.
악셀레터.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급할 일도 없고, 이게 여기 사람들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데니까 조심해서 다녀.
아, 어깨가 너무 아파.
어깨가 아파?
응.
좀 쉬었다 할래?
쉬었다 해도?
그럼 오른쪽에다가 붙여. 아직은 안 돼. 좀 더 가서 지나가자. 조심해서 차 사이 특히.
사람 엄청 많네. 이거 천천히 가야 되는데.
됐어. 스톱.
아, 안 쉬다, 아니, 늦어서 그냥 가야 되는데.
아, 너무 늦었어, 늦었어, 늦었어. 더 가, 더 가. 좀 더 가. 좀 더 가. 조금 더 가. 조금 더 가서.
지금 이거 차 금 밟고 가는 거죠, 저.
괜찮아, 괜찮아. 어쩔 수 없어. 이제 차들이 있어서.
차들이 있어서.
됐어, 스톱. 오른쪽으로 꺾어. 그렇지.
아, 어깨 아파.
됐어.
어,
스톱. 됐어.
어,
이제 알아서도 비켜가라고. 그리고 좀 쉬어, 이제.
어. 좀 쉬어야 될 것 같아.
그래서 어디다가 차 대고 어디 구경할 데 없나?
그러게, 화장실도 가고 싶네.
그래? 어디?